자, 그러니까 나랑 톡하면서 딴 놈이랑 톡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. 동시에. 그것도 새벽 1시에 이쪽 저쪽 왔다 갔다 나? 난 새벽 1시에 애인이랑 톡하면서 딴 놈이랑은 안 그래. 어? 딴 놈이랑 톡하다가 애인한테 가가지고 저도 보고 싶어요 선배님 썼다가 갑자기 훅주 그딴 짓을 안 한다고. 애인이랑 톡하다가 딴 놈한테 가가지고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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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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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발하진 않는다고 내가. 그러니까 그래서 보고 싶단 말도 막 하고 그러는 거야? 어? 상냥해야 되니까? 야, 보고 싶단 말은 사랑한단 말인 거 모르냐? 너가 지금 나한테 차분을 논해? 어? 지금 이 상황이 차분하게 생겼냐, 넌? 야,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물어봐. 어? 새벽 1시에 서로 보고 싶다고 톡 주고받는 남녀가 그게 아무 사이도 아닌가 다 물어봐, 다 물어봐. 물어봐. 뭐? 어차피 마지막인데. 한 번쯤 중간에서 만나는 게 뭐 어때서? 난 너 만나는 동안 맨날 니네 집 앞까지 갔어, 집 앞까지. 강북에서 우리 집이 얼마나 먼 줄 알아? 30분? 40분? 야, 1시간 반, 1시간 반. 빨간 버스 타고 1시간 반, 왕복 3시간. 뭐, 그러면 서울 사냐?